갓 성인이 된 이십 대 초반, 면허를 취득하자마자 서울로 올라와서 아무것도 모른 채 처음으로 전연령 렌터카 케이 파이브 일 세대를 이용하기 시작했습니다. 한창 자신감을 얻어 렌터카를 쓰다가 첫 사고도 내보면서 실력을 쌓던 중에 그린카라는 신박한 업체가 생겨서 초창기 그린카와 쏘카의 브이아이피가 될 정도로 자주 탔습니다. 그러다가 렌터카를 이용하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서 이 돈이면 내 차를 하나 살 수 있겠구나 싶었습니다. 그렇게 이천십오 년 구월 제 생애 첫차 스파크가 생겼습니다. 차 출고를 받고 처음으로 고사라는 것도 지냈습니다.
사고 나지 말고 잘 굴러가라.
그렇게 육 년 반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.
차키 드렸죠?
오늘은 보라돌이가 떠나는 날입니다. 탁송 기사님께서 차를 가지러 오셔서 지금 모습이 마지막 모습입니다.